오늘은 빠르게 현재 미국 시장이 불안하게 보고 있는 것과 문제 해결 요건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급망 불안전 때문인데요. 미중 갈등이 심화될수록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같은 핵심 산업의 공급망까지 함께 흔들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수출 둔화 우려로 중국 경기 둔화와 더불어 미국의 관세 강화로 인해 글로벌 교역 둔화로 이어져 기업 실적 타격까지 올 수 있는데요. 해결 요건으로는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 재개 혹은 상호관세 완화 조치 발표를 하며 협상 신호만 나와준다면 매우 좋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중동, 우크라이나 등 지정학 분쟁이 완화되게 되면 글로벌 공급망까지 정상화되는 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건 통화정책 리스크인데요. 수요일로 예정되어 있던 소비자 물가지수 보고서는 10월 24일로 발표가 연기되었으며 소매 판매 등 다른 주요 데이터 발표도 지연될 가능성이 높아 시장과 연준의 경제 상황 판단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시장은 연준이 금리를 내릴지 아니면 그대로 둘지 예측하기가 어렵기에 불확실성은 계속 커지고 있고, 이로 인해 오늘 있을 파월 의장의 연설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되려면 연준이 경기와 물가보다 중요시 보는 게 성장이라고 확신을 줄 때 금리 인하와 함께 장기채 금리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다시 기술주 및 성장주 위주의 랠리가 재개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인데요. 정권 교체 가능성과 정책 불확실성이 크면 시장은 정책 일관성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부채 한도 협상 실패 시 실제로 국가 기능 마비 위험까지 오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투자 심리까지 갑자기 급냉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정부 부채가 GDP 대비 사상 최대 수준으로 치닫는 현재 상황이기에 신용등급 하향 우려도 배제는 불가할 것 같고요. 미 의회가 예산안 타결 및 국가 부채 한도 논란이 조기 해결되는 걸 지켜봐야 할 것 같고, 현재 셧다운 리스크가 빠르게 해소되는 방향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저의 실시간 장중 분석을 빠르게 보고 싶은 분들께선 제가 댓글에 남겨드린 실시간 텔레그램 방 들어와 주시면 중요한 소식들 빠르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